세 번째 유형은 장 건강이 안 좋은 사람들이에요. 사실 최근에 영상에서 많이 다뤘죠. 장 안에는 수십조 마리의 장내 미생물들이 있습니다. 얘네가 유해균도 있고 유익균도 있고 중간균도 있는데, 유해균이 더 많은 상태가 되면 기본적으로 살이 안 빠지는 체질로 점점 바뀌어요. 왜냐? 균들은 진짜 몇만 종이 있어요. 근데 그들 중에는 그런 균이 늘어났을 때 혈당을 높이는 균도 있고요, 체지방을 축적하게 만드는 균도 있고, 식욕을 더 높이는 균도 있어요. 이것처럼 이 장이 어떤 상태냐에 따라서 내가 살 찌는 체질, 안 찌는 체질이 갈리게 된다는 겁니다. 근데 보통 장이 건강한 사람들은 대부분 체지방을 잘 태우고 혈당을 떨어뜨리고 식욕 조절을 잘 하게 되는 유익균들이 훨씬 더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장 건강이 다이어트에 굉장히 직결된다는 겁니다. 뿐만이 아니라 지난 영상에서 저희가 시보나 소장내 세균 과증식 혹은 장누수 증후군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다뤘었죠. 유해균이 많으면 시보나 장누수 증후군이 될 확률이 높은데, 그럼 전신에 염증이 퍼지게 되고 그 염증이 체지방을 축적시키고 세포를 늙게 만들어서 살이 또 안 빠지는 체질로 바꿔버려요. 피부에 노화를 일으키는 건 당연하고 트러블, 주름, 탄력 저하로 전부 다 이어지게 됩니다.